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기입니다. 실처럼 가는 줄을 여러 가닥으로 꼬아서 얇게 만들어서 가볍고 꼬임줄이 빛을 받아 반짝이는 매력이 있는 체인, 바로 이태리체인 줄입니다. 이태리체인, 예전에는 국내에서 제작이 힘들었기 때문에 인기를 얻었지만 수입에 의존해 가격이 고가였고요. 국내 체인줄이 다양해지면서 비싼 이태리 체인줄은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잊고 있었던 이태리체인, 이제는 국내에서도 생산이 가능해졌습니다. 십사 케이, 십팔 케이 제작이 아닌 순금으로 가벼워도 탄력 있게 그리고 튼튼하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순금 이태리체인 바로 보여드릴게요. 순금 이태리 체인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랜만에 보지만 친근한 느낌이죠. 여러 가닥을 꼬아서 만든 체인줄이 움직일 때마다 반짝반짝 빛을 반사하는 모습이 매력적인 이태리 체인입니다. 순금 다섯 돈, 순금 세 돈, 순금 두 돈으로 목걸이를 만들었습니다. 팔찌 두 돈까지 세트로 만들었습니다. 줄만 착용해도 되지만 메달을 함께 착용해도 되는 여러 방식으로 코디해도 되는 목걸이입니다. 순금은 무른데 이태리 체인이 끊어지지 않을까 걱정되시죠? 고객님들이 하고 계신 순금 줄과 같은 강도와 탄성을 가졌다는 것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순금 이태리 체인, 궁금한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잠깐, 아직 구독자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순금 이태리 체인은 목걸이 두 돈, 세 돈, 다섯 돈, 팔찌 두 돈, 여성용 길이로 제작이 되었습니다. 중량을 추가한다면 남성용으로도 가능하지만 체인줄이 반짝임이 여성분들에게 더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여러 개의 원판 조각으로 만든 두 가닥의 줄을 꼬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착용했을 때 줄이 꼬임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시선이 움직이면서 체인줄의 반짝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매력인 이태리 체인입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섯 돈 이태리체인 목걸이는 체인의 넓이 삼 밀리미터 제작이 되었습니다. 같은 다섯 돈 중량 체인줄보다 작지 않은 크기로 튼튼한 이태리 체인입니다. 자세히 보면 여러 개의 원판으로 만든 두 줄을 뱅글뱅글 꼬아서 만든 이태리 체인은 부드러운 움직임과 탄성을 가진 체인입니다. 세돈 이태리 체인 목걸이는 이 점 오 밀리미터, 넓이 이 점 오 밀리미터 제작이 되었습니다. 십사 케이보다 십팔 케이 선호도가 많은 이태리 체인은 노란색이 짙을수록 형태가 더 도드라지는 디자인입니다. 십팔 케이보다 진한 순금으로 만들어서 꼬임의 형태가 더 돋보이는 체인입니다. 두돈 이태리 체인 목걸이는 넓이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제작이 되었습니다. 줄이 가늘어질수록 밝아 보이기 때문에 다섯 돈, 세 돈보다 더 밝고 은은한 느낌을 주는 두 돈 체인은 하나만 착용해서 포인트를 주거나 다른 줄과 레이어드 착용 또는 작은 펜던트와 함께 착용해도 이쁜 목걸이입니다. 두 돈으로 만들어지는 다른 순금줄과 비교해보면 이태리 체인은 확실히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두 돈 이태리 체인 팔찌는 넓이 삼 밀리미터 제작이 되었습니다. 다섯 돈 목걸이와 같은 굵기로 손에 닿는 착용감이 좋고 걸림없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느낌이 좋은 팔찌입니다. 손목에 착용했을 때 체인이 반짝임은 덤이라는 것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다시 한번 인기몰이 준비 중인 순금 이태리체인 완성 소식을 드렸습니다. 완성도, 인기도, 사용성 등 여러가지 기준으로 볼 때 한 번은 꼭 해보아야 할 순금 목걸이로 추천합니다. 영상을 보고 궁금한 것 영상 댓글이나 전화문의 주세요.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